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원 팀장입니다. 어제 뭐 카니발하고 올뉴 카니발하고 같이 받은 이제 소나타뉴라이즈 차량이고요. 어, 승용차 뭐 소나타는 이제 대중적인 차니까 이렇게 이제 잘 매입을 하고 있어요. 어제 롯데에서 받은 거고, 차량 뭐 굴러가는 거는 전부 사요. 뭐 견적 문의 하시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이거는 이제 휘발유 차량. 어, 뭐 등급도 괜찮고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있고 하이패스 룸밀러 있어갖고, 뭐 이제 이런 중대형 세단은 뭐 검정 차량이 가장 인기가 많죠. 가장 많이 굴러다니고 편안하게 이제 소나타 차량은 뭐 웬만큼 아시니까 뭐, 타-, 뭐 따로 뭐 설명 안 드려도 뭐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십팔 년식이고 십만 킬로. 그래서 차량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전화로 상담 주시면은 친절하게 해드리고, 차량 뭐 파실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차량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